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잡아서 이렇게 뽀까머리가 이렇게 보석까지 다 붙이고, 그리고 속눈썹이 아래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어나자마자 세안을 다 하고 오늘은 오랜만에 커버 메이크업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인트로를 보셨듯이 윈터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미스트를 뿌려줄게요. 화장 전이니까 오늘은 크림만 하나만, 미스트랑 크림만 발라주려고 하거든요. 짠! 풀 리페어 보습으로 단숨에 피부를 바꾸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디자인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라네즈 올 뉴 워터뱅크 블루 히알루로닉 크림이에요. 대부분 라네즈 국민수분템 워터뱅크 크림은 다 알고 계시죠? 사실 라네즈 워터뱅크 라인은 수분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리페어부터 보습까지 신경 쓴 올 뉴 워터뱅크 블루 히알루로닉 크림이 출시되어서 써봤는데 역시 라네즈가 라네즈였어요. 아니 요즘 피부가 정말 예민하잖아요. 마스크도 마스크인데 이제 환절기가 다가오다 보니까 엄청 건조하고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스킨케어 제품을 선택할 때 엄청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 크림이 속보습까지 꽉 잡아주는데도 흡수도 엄청 잘 되더라고요. 이 크림이 피부 각질층 10층에서도 213.6% 보습 효과가 있고 사용 후 100시간 동안 수분력이 지속된대요. 바른 직후에 수분감이나 보습감이 있는 제품들은 꽤 있는데 사실 몇 시간만 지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좀 거칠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사용 직후만 그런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안 당기고 수분감이 계속 지속되니까 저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화장품을 개발하다 보니까 제품명을 보면 네이밍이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블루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후코이단 2차 발효와 10단계 공정을 통해서 블루 히알루론산을 만들었더라고요. 기존 히알루론산 대비 2000분의 1의 크기로 작아진 초소형 블루 히알루론산에 리페어 보습이 300%나 강화되었다고 해요. 작아진 초소형 블루 히알루론산이 263배 더 빠르게 흡수되어가지고 피부 각질 10층 속보습까지 해준다고 해요. 보이시죠? 막 이렇게까지 보습을 잡아준다고 하면은 엄청 무겁고 흡수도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진짜 그냥 이렇게 흡수가 돼요. 그리고 일단 이게 모양이 되게 귀엽고 특이해요.
딱 잡으면 동글동글해서 그립감도 좋고 이렇게 딱 45도만 돌려서 열어줄 수도 있어요. 엄청 간편하게. 아, 그리고 이게 블루 포뮬러? 라는 수생환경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생분해성 성분이 적용됐다는데 요즘 플라스틱이나 각종 환경 이슈가 있잖아요. 원래 막 친환경이라고 하면은 디자인도 안 예쁘고 투박할 것 같다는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처음에 봤을 때 딱 모양이 되게 특이하고 귀여워가지고 저는 몰랐어요. 이 제품은 2월 21일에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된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올리브영에 가서 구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윈터님의 커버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목구비가 많이 다르니까 얼굴은 비슷하지 않아도 화장은 열심히 따라 해보겠습니다. 먼저 쿠션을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피부 화장을 하고 눈썹이랑 음영까지 주고 헤어랑 의상을 입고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 오늘은 먼저 파우더로, 왜냐면 윈터님 메이크업을 보니까 피부 표현이 뽀송뽀송하더라고요. 단발로 자른 이후로 윈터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소원을 이룹니다. 좀 약간 유난히 따라하고 싶었던 스타일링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오늘 구름이 엄청 커가지고 햇빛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커튼을 치면은 너무 컬러가 잘 안 보여서. 눈썹은 어차피 앞머리 가발을 좀 이따 쓸 거거든요. 가려지기 때문에 엄청 공은 안 들이고 정상적인 눈썹으로만 보이게 음영을 해줄 거예요. 윈터님을 보면은 이렇게 콧대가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그런 코 모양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엄청 큰 구름이 오고 있어요. 콧대가 되게 높으셔가지고 코 가운데만 이렇게 뿅, 뿅 좀 이렇게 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볼살이 되게 예쁘게 이렇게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푹 파인 게 있어서 여기를, 그리고 이제 제가 뿌까 머리를 먼저 해주고 이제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머리가 짧은 상태라서 피스를 사용해서 뿌까 머리를 해주려고요. 먼저 이 정도 높이로, 지금 좀 웃기죠? 그리고 이렇게 피스로, 여러분 이 피스는 제가 예전에 가발매니아에서 피팅을 할 때, 촬영할 때 선물로 끝나고 주셨거든요. 제품명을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엄청 좀 살짝 밝았는데 제가 제 머리 색깔에 맞춰서 염색을 그때 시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잡아서 이렇게 하면은 언뜻 뿌까머리가 되었습니다. 이쪽도 한 이렇게 뿌까머리가 되었고, 앞머리 가발을 제가 이 앞머리랑 완전 풀뱅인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꽉 차가지고 약간 부자연스러워가지고 이렇게 시스루로 해줬고요. 머리 컬러 차이가 조금 나요. 이게 좀 밝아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애교머리를 살짝 메이크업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눈두덩이에 이 컬러를 넓게 발라줄게요. 눈 아래도 이게 사실 윈터님은 엄청 얼굴이 귀여워서 그런 느낌이 안 들겠지만 엄청 스모키 메이크업이더라고요. 살짝 다크한 느낌? 그리고 먼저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보니까 되게 생기만 도는 느낌으로 하신 것 같아서 여기 연한 컬러로 이쪽 부분에 이렇게 음영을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컬러로 쌍꺼풀 위에 음영을 주세요. 그리고 또 같은 컬러로 애교살 밑에 음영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따라해볼게요. 해가 오늘 정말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검정색 섀도우로 윈터님 눈이 되게 동글동글 하시더라고요. 눈꼬리를 살짝 내려서 그리고 이 눈동자 위쪽을 좀 올려서 그리면은 눈이 동그래 보여요. 이 정도로 해주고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사진을 보니까 이런 속눈썹을 붙여주신 것 같더라고요. 속눈썹을 붙여주고 뷰러를 해줄 거예요. 바짝. 그리고 마스카라로 그리고 이렇게 렌즈를 껴줬는데요. 진짜 저 엄청 오랜만에 이렇게 약간 개눈깔 렌즈라고 해야 되나? 직경 큰 렌즈 진짜 오랜만에 끼거든요. 사진을 보니까 약간 직경도 살짝 크고 이렇게 약간 어두운 회색이라서 제 렌즈 말고 오랜만에 다른 렌즈를 껴봤습니다. 오늘 껴준 렌즈는 기재해드릴게요. 그리고 사진을 보니까 아우 뭐야. 그리고 아래 속눈썹이 가닥가닥으로 이렇게 속눈썹 붙여주신 것 같아서 저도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겠습니다. 또 오늘 엄청 집중해서 하느라고 말을 또 하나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말할 게 있다면은 제가 며칠 동안 위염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어요.
이제 절대 폭식도 안 하고 먹을 걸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3일 연속으로 술을 안 먹었어요. 이건 정말 기적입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살짝 말린 다음에 마스카라를 조금 해줄게요. 그리고 입술을 발라줄 건데요. 입술 표현이 윈터님이 입이 뭔가 되게 작고 예쁘셔가지고 제 입을 갑자기 작게 만들 수는 없고, 그렇다고 입술을 얇게 하면 제가 인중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윈터님과의 그런 싱크로율이 너무 낮아질 것 같아요. 입술은 조금 위에는 오버립을 하되 입술 산을 살리지 않을게요. 햇빛 왜 이래. 레드립을 가운데 좀 발라서 그리고 이 위에도 이제 보석을 붙여줄게요. 오늘 되게 큰 렌즈를 끼니까 저 같지가 않아요. 붙여주고 이 글리터로 짠! 이렇게 보석까지 다 붙이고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스타일링까지 하고 와보겠습니다. 짠! 스타일링까지 하고 왔는데요. 최대한 화려하게 한다고 했는데 사진 속에 있는 액세서리처럼 그런 액세서리가 없어가지고 잘 안 됐는데 윈터님의 얼굴은 아니지만 커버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제 얼굴이 아쉬워요. 그래도 메이크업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 영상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윈터님 메이크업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